뭘로? 일단 이거 하고 그러면
자.
창문, 창문도 노란색.
주변을 봐. 없네.
음.
빅헤드 살리러 안 와? 큰일 난다.
그흠.
빅헤드 살리러 안 오면 큰일 난다.
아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큰일 난다. 야, 곰파야, 내가 바보로 보여.
아니 이걸 어떻게
내가 바보로 보여. 내가 바보로 보이지. 일로 와.
아니, 표창 레전드.
어떻게 알았지?
어, 여기로 떨어져도 되나?
나의 특성이다.
아니 거기 무슨
캐비넷을 열면 보이는 특성.
어머 세상에 이걸
아, 그런 게
이
알려주셨어야지.
있어?
자식. 바로 걸어주고.
저 살아있어?
언제 살렸대?
헤드님 살아있어? 아까 거기서 볼게, 거기서.
어?
오케이, 거기 오케이.
오케이, 거기, 거기.
거기서 보자.
잉잉 거기서.
그래, 그러자.
아이고 아, 아 아야.
아이고, 어. 아, 오려나? 아, 딴 데 가네, 딴 데 가셔서.
<laughs> 어, 비명 소리
어, 마뫄
아, 오지마.
뭔데?
잘하는데, 근데?
와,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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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거 창문에 갇혔어.
아니 쟤 쟤 잘하는데?
뭐야, 아우,
어, 마뫄 잘하는데?
말리를 소다팝.
아파. 아니, 이거 칼을 몇 개 던지는 거야, 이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말리를 소다팝.
하늘을 쏟아봐.
나의 작은 소다팝.
아, 개웃기네.
아니.
아, 살려줘, 살려줘.
저분은 가신 분이야. 이제 시체야, 저 사람은.
안 돼. 나 아직 숨
<laughs> 저 사람
살리고 싶으면
쉬는 중.
못 살려. 어,
나 아직 숨 쉬는 중.
살려보시지. 살리고
나
저 사람 못
싶으면
아직 몸 흔드는 중.
살려.
살려봐.
못 살려, 못 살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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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로와.
기회 한 번만 줘. 아.
어쩔 수 없다.
<laughs> 뭐야 이거?
어?
예? <laughs> 야! 백곰파 나 일로와!
와!
도플갱어라고 봐줄 것 같아! 봐줄 것 같아!
와!
야!
눈부실 것이다!
눈이 부셔도 널 잡고 말 거야!
잡지 마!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말리를 소다팝
아니.
<laughs> 칼, 칼 던지는 거 개웃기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소다팝 말리를 소다팝 따라따따따따따
아니, 패널 위에 이렇게 직접 찾아가서.
무빙 공격.
이거 뭐 하는 거 없이 칼만 던지는데?
어?
말리를 소다팝
옛날에 락 오브 스쿨 이런 거임? <laughs> 직접 찾아와서 노래 불러주고.
일로 와이.
와.
너 일로 와. 너 잘 갈렸다. 너 잘 갈렸어.
홀리 쉣. 얘들아, 나 먼저 갈게!
컷!
그래, 그래, 잘 가라,
오케이,
아이고.
곰파야.
컷!
어휴, 시간 많이 끌었다.
하. 아니, 헤드도 이제 보니 이 거리네.
<laughs>
헤드가 어디 있나? 어? 어디 있을꼬?
헤드야, 숨 쉬지 마. 어, 뭐야? 가라하게맨 언제 탈출했어요? <laughs>
난, 난 아까 삼, 삼 분도 안 됐어.
죽어서 탈출했어요?
따끈따끈하게 갔어.
아, 어디 있지?
삐부야,
오, 자, 이제.
믿고 있다.
그럼, 그럼.
어딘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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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
안 돼, 마마가 강력하다고!
하! 말리를 소다팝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나는
<laughs> 어, 무빙, 무빙, 무빙.
노래도 너무 좋아요.
소다팝 말리를 소다팝.
개웃기네.
아이, 잘해, 잘해.
개사기잖아!
찾아가는 서비스 걸지.
우와, 오빠 팬이에요.
일로 와이.
아.
아, 나 지훈 오빠야.
<laughs>
후. 빅헤드 설마 버리고 가는 거 아니지? 빅헤드 어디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복수해줄게.
집중하고 있구나. 아, 집중하고 있구나.
널 버리는 사람.
덤벼라!
세상이랑 싸우는 거야.
나왔다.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너 일로 여기 있구나!
와, 캠핑 진짜 좋댔어. 지금 캠핑 중이야.
너 여기 있구나!
소다팝이 올 거야.
Oh my god.
보여줘.
빅카이도!
마마가, 마마가 걱정했던 거 보여줘, 비카이도!
너 여기 있구나!
야, 안 되겠는데?
라라라 뭐야? 어, 나 앞이 안 보여.
어, 저거 안 먹었다!
어, 어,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나 앞이 안 보여. 뭐야, 어디 갔어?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다시 오셔서 내 앞에.
어, <laughs> 뭐야? 뭐야? 어, 어, 삐부야 뭐야?
아무래도 이건 좀, 비버님.
<laughs> 어디 가실까?
삐부야, 지금이야!
나가실까? 오케이.
이 녀석 아닌데?
어, 자가, 자, 본인이 나갈 수도 있어?
어, 아니죠.
뭐야, 어디 갔어?
속았죠. 어, 준니 준나. <laughs> 어디 가게, 어디 가게.
근데 문이 어딘지 모르겠어.
대한국이
문이 어디야?
어디 가게.
시작됐다.
<laughs> 빅헤드 일로 와! 너 문 열고 있지?
<clears throat>
아, 아닌데?
아닌데요?
응, 응.
열, 열려, 열려 있는.
야!
연주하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일로 와! 차차차차차차차.
아, 아.
아, 까비.
삼 킬?
아니, 저거 좋네.
<laughs>
단검 던지는 거 좋네.
어, 이거 재밌다.
그니까!
말리를 소다팝.
아니, 근데 근데 개웃긴데 그냥?
재능 있어. 삼 킬이잖아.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저 슉슉슉슉슉 날리는 게 개웃기는데?
<laughs>
아니, 게임제는 미쳤어!
아니, 마마 잘하네.
그러니까 마마
두세 시간 했다며!
아, 원래 토구,
잘했네.
와.
토구랑 이런 것만 했었어가지고 비슷해.
<laughs>
결이 비슷해.
어.
아이고, 도플갱어 죽이기 십만 치즈 감사합니다.
아, 와!
와.
아니, 미션 다 잘하네.
감사합니다. 아니, 곰파야, 손전등 들어줘서 고맙다.
도플갱어 죽이기?
안 돼!
음.
아니, 손전등을 어떻게 피하는 거야? 뉴비라며!
아니, 뒤돌면 피해지지 당연히.
뉴비 아니야.
아니, 뒤통수에만 자꾸 쬐던데.
이상하다. 선행이는 맨날 맞아줬는데. <laughs>
<laughs>